일반 부동산 시장보다 경매로 낙찰을 받는다면 큰 수익과 함께 빠르게 부자가 되는 길이라 생각해 경매를 시작하려 하지만, 소심한 A형 같은 경우에는 자가거래를 위해 부동산에 들어가는 것조차 쉽지 않은 상황에서 경매 부동산 임장과 명도를 한다는 것은 훨씬 더 두려운 일일 테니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경매는 대담한 사람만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바로 경매를 접게 됩니다. 정말 어렵게 혼자 경매 공부를 하기로 마음먹고 책과 유튜브로 일 년 넘게 이론을 반복해서 듣고 있지만 마찬가지로 시작조차 하지 못하고 본격적으로 경매에 뛰어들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자 초청 강의, 유료 강의 등 이것저것을 듣고 배우지만 결국 중요한 부분은 설명해 주지 않고 끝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막상 경매를 시작하고자 권리 분석도 쉽고 하자 없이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한 일억대 물건에 입찰하게 되면 삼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급매가와 비슷한 가격으로 낙찰받게 되고, 명도비용, 인테리어, 중개수수료 등을 계산하면 일반 매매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손해일 것 같은 경우를 겪게 되거나 비슷한 다른 경매 결과를 확인하게 되면 결국 또다시 경매시장을 떠나게 됩니다. 경매는 싸게 사는 것이 중요하지만 부동산의 정확한 가치를 알아야 백 퍼센트 금액이 싼 것인지 오십 퍼센트 이하까지 유찰되어도 비싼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게 되면 복잡한 권리관계와 특수물건을 풀어내는 능력과 부동산의 미래가치까지 함께 판단할 수 있다면 가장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저는 싸게만 낙찰받으면 무조건 좋은 것이라 생각하고 어떻게든 싸게 낙찰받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영상은 경매를 입찰자의 관점에서만 설명한 대다수의 영상과는 다르게 입찰자뿐만 아니라 법원, 임차인, 채권자 등 모든 권리관계자 입장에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그로 인해 모두의 입장을 이해하고 경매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신다면 보다 큰 관점에서 경매를 이해할 수 있고, 이로 인해 임차인과의 명도협의는 물론 경매를 전지적인 시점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경매의 전체적인 과정을 시간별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 번 경매 신청. 정해진 기간 내에 약속된 돈 또는 약 삼 개월 이상의 이자를 받지 못하는 채권자가 법원에 경매를 신청하게 되는 경우 경매의 시작입니다. 이 번 경매 개시결정 기입 등기. 경매법원에서 경매 신청을 검토 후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경매 개시 결정을 등기부에 기입하게 됩니다. 삼 번 경매평가 및 현황조사. 경매 개시 결정 후 해당 경매부동산의 매각금액 결정을 위한 감정평가 시행과 부동산의 기본적인 현황조사를 명령합니다. 사 번 경매기일 결정문 송달. 부동산 경매 관련자들에게 경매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우편물을 발송하게 됩니다. 관련자들은 우편물을 받은 후에야 드디어 경매가 시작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 번 배당 신청. 경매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우편물에는 약 이 개월 안에 본인들의 권리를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배당 신청을 하지 않게 되면 낙찰 이후 법원에서 배당을 받을 수 없습니다. 육 번 매각기일 결정 통보.
법원에 제출된 배당 신청 서류가 취합된 이후에 모든 권리관계자들에게 경매가 시작되는 매각기일이 통보됩니다. 칠 번 일 차 매각. 일 차 매각 감정평가 금액 백 퍼센트로 경매가 시작되고 일 차에 입찰할 수 있는 기간은 단 십사 일입니다. 팔 번 유찰 및 낙찰. 일반적으로 이 회에서 삼 회 유찰 후 낙찰자가 선정되면 최고가 매수인 영수증을 수령받고 잔금일까지 대출을 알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구 번 십 번 매각허가 및 확정. 매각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기간을 이 주간 주어지게 되고 특이사항이 없으면 최종 확정됩니다. 십일 번 잔금 대금 납부. 낙찰자에게 대금 지급기한 통지서가 발송되고 약 삼십 일 안에 잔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십이 번 배당. 잔금이 납부되면 채권자들에게 일 개월 후 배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한 경매의 사이클이 일반적으로 칠 개월 안에 끝나게 됩니다. 입찰을 준비하는 입찰자 입장에서는 칠 번 일 차 매각기일, 팔 번 유찰 후 낙찰, 구 번 십 번 경매허가 확정, 십일 번 잔금 납부까지 다섯 사이클만 이해하셔도 충분하지만 경매의 전체 과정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본인 걸로 만드신다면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 것이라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의 번호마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경매 신청. 정해진 기간 내에 약속된 채권, 즉 돈을 상환하지 못하거나 약 삼 개월 이상의 이자를 연체하게 되면 돈을 빌려준 채권자는 즉시 법원에 경매를 신청하게 되는 경우가 경매의 시작입니다. 경매 신청자의 채권 종류에 따라 임의경매, 강제경매, 형식적 경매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로 임의경매는 가장 흔한 케이스로 은행 대출 이자를 약 삼 개월 이상 연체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강제경매는 국가세금 미납, 카드대금, 대부업체, 신용대출 등이 연체되는 경우입니다. 임의경매는 부동산 담보로 대출이 진행되기 때문에 경매 신청 대부분이 임의경매에 해당되고, 강제경매의 경우 은행 담보 이외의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담보물권 없이 개인의 신용 등으로 채권이 실행된 것이기 때문에 강제경매가 종료된다 하더라도 대부업체 같은 경우 개인 추심으로 끝까지 채권을 회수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형식적 경매는 임의경매, 강제경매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보통 상속받은 재산에 대해 상속자들이 부동산 매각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경우 법원 경매의 힘을 빌려 매각을 신청합니다. 이런 경우가 보통 형식적 경매에 해당되지만 상속받은 재산 또는 부부 공동명의의 부동산 중 일부 지분이 경매에 나오게 된다면 지분 경매에 해당하기 때문에 일반 경매보다 낮은 가격에 낙찰받을 수 있게 되고, 낙찰 이후 나머지 지분권자와의 매도 협의가 어렵게 되면 다시 법원에 부동산 전체를 형식적 경매를 통해 매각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후 낙찰대금을 부동산 지분대로 배당받을 수 있게 되어 경매 낙찰 금액과 배당 차액만큼 다수가 경쟁하지 않는 경매 시장에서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지분 경매와 형식적 경매는 출발과 끝이 같기 때문에 둘을 모두 이해하시고 활용할 수 있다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분경매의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경매 개시 결정. 법원에서 약 사 일 동안 경매 신청에 대한 검토 후 경매를 집행하는 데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경매 개시 결정을 등기부에 기입하게 됩니다. 경매 신청자와 경매법원 이외에는 등기부를 확인하지 않는 이상 경매 개시 결정이 접수되었다는 걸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등기부에 경매 개시 결정이 기입되는 순간 사실상 매매, 증여, 임차 등의 행위가 불가능해집니다. 삼 번 감정평가 현황조사. 경매 개시 결정을 하고 해당 경매 부동산이 감정평가를 시행하게 됩니다. 감정평가를 통해 감정된 금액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경매 일 차 백 퍼센트 시작 금액이 됩니다. 감정평가 이후 여러가지 사정으로 입찰까지 시간이 지연되게 되면 길게는 이 년까지 낙찰자 선정이 미뤄지면서 이 년 전에 감정했던 금액과 입찰 당시 금액에는 많은 차이가 있을 테니 현재 부동산의 실거래가와 입찰가는 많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꼭 감정평가가 언제 시행되었는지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산정해야 합니다. 또한 법원 집행관이 현황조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현재 부동산의 주소와 부동산이 현장에서 확인 가능한 간단한 사실을 조사하게 되고 현황조사서에 적시된 내용은 참고자료일 뿐 법적 책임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셔야 합니다. 사 번 경매기일 결정물 송달. 감정평가 시행과 법원 현황조사와 동시에 부동산 경매 관련자들에게 경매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우편물을 발송하게 됩니다. 채무자 겸 소유자와 경매 신청자는 경매 개시 결정 정본이, 부동산 등기부에 접수된 임차인을 포함한 이해관계자들에게는 경매 최고서가 우편물로 발송됩니다. 이 우편물을 받아보았을 때 드디어 경매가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경매가 시작됨을 알리고 각자의 권리를 정해진 시간까지 법원의 문서로 제출해야 합니다. 경매 개시 결정 이후 전입신고 확정일자는 효력이 없으니 임차인은 반드시 전입과 동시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야만 합니다. 오 번 배당 신청. 경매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우편물에는 약 이 개월 안에 본인들의 권리를 법원에 제출해야 하는데 법원에 관련된 권리를 제출해야 하는 날을 배당 요구 종기일이라고 하고, 임차인의 경우는 권리신고 및 배당 신청 요구서, 근저당은 교부청구서, 가압류는 채권계산서를 각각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임차인의 경우 배당 요구 신청서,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 주민등록 초본, 등본 등 배당 종기일 전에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고의적으로 배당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기 때문에 무한 유찰되고 낙찰이 되는 동안 점유가 가능하게 되고 임차인이 경매에 입찰자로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육 번 매각기일 결정 통보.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부동산의 모든 권리관계자들이 권리청구서를 제출하면 약 이 주 후 감정평가 금액으로 일 차 백 퍼센트의 금액으로 입찰일을 결정하게 되고 경매에 관련된 모든 이들에게 통보되어 비로소 경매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과정은 경매 입찰자 입장에서 모르더라도 낙찰받는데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배당 종기일까지 채무자 겸 소유자가 집행정지를 신청하거나 채권자는 경매 속행을 신청하고 임차인은 진정서를 제출하는 긴 과정을 이해할 수 있다면 해당 경매 부동산이 낙찰 이후 명도 과정에서 훨씬 더 수월하게 관련자들과 공감을 유도할 수 있고 협의 과정에서 유리한 상황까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 칠 번 일 차 매각. 일 차 백 퍼센트의 감정금액으로 경매가 시작된 후 입찰자가 없으면 유찰되면서 다음 차수로 진행하게 되는데 이때마다 가격이 차수별로 저감됩니다. 저감률은 법원마다 다르고 서울, 부산, 울산, 창원, 청주는 매회 이십 퍼센트씩 저감되고 나머지 법원은 삼십 퍼센트씩 저감됩니다. 광주, 목포, 순천, 해남법원은 일 차에서 삼십 퍼센트 저감 후 이 차부터 이십 퍼센트씩 저감됩니다. 저감률이 삼십 퍼센트라고 해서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십 퍼센트 뺄셈으로 저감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차수에서 삼십 퍼센트씩 퍼센테이지로 저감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대부분의 경매에 참여하는 입찰자들은 일 차에서 물건을 관심있게 보지 않습니다. 일 차에서부터 경매 물건을 관심있게 보아야 하는 이유는 일 차 입찰 기간은 단 이 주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입찰 일주일 전에 공개되니 임차인이 있는 물건의 경우 정확한 권리분석 파악을 위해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가 공개된 이후 일주일 안에 입찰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감정평가 금액과 현재 시세가 큰 차이가 없다면 대부분 일 차에서 유찰이 되겠지만 감정평가 이후에 상당한 개발 이슈로 인해 가격이 폭등한 토지 물건이라면 일 차 백 퍼센트의 입찰을 해야 합니다. 큰 개발 이슈가 발표되는 순간 일 차 이백 퍼센트 이상의 낙찰이 되기도 합니다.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 개발 호재와 더불어 감정평가가 시행된 지 오래되었을 경우 현재 가격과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일 차에서부터 꼼꼼히 확인하고 입찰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일 차에 입찰할 수 있는 기간은 이 주이기 때문에 부동산 가치 판단과 경매에 대한 정확한 이해, 더불어 자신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어야만 입찰할 수 있습니다. 일 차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낙찰받는 경우에는 경쟁이 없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일 차 유찰, 이 차까지 약 이 개월 정도의 시간이 있지만 부동산의 가치 판단과 권리 분석을 하기에는 이 개월도 결코 긴 시간이 아닙니다. 어떤 물건이 경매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지역의 다양한 부동산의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 판단과 함께 권리 분석까지 빠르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지역과 부동산의 종류가 적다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물건이 일 년에 한 건도 경매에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팔 번 유찰과 낙찰. 경매 입찰일에 입찰보증금 십 퍼센트와 함께 경매법정에서 낙찰자와 패찰자가 결정되고 최고가 매수인, 즉 낙찰자가 되면 영수증을 인쇄받게 됩니다. 입찰장을 빠져나올 때 대출 관련 명함과 함께 의도치 않은 축가를 많이 받게 되고 영수증만으로 경락잔금 대출을 소유권 취득 전에 미리 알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경매 낙찰 영수증은 일반 매매 부동산 계약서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낙찰을 위한 순간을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게 되지만 경매법원에 가지 않고 포기하게 되거나 여러 번의 패찰 끝에 경매시장을 완전히 떠나게 되는데 경매의 접근 방법부터 잘못되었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가치 판단이 선행된 후 경매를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게라는 대원칙을 엄격하게 지켜야 합니다. 구 번 십 번 허가 확정 항고 없음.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 기간을 약 이 주 정도 주게 되며 특이사항이 없다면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고 잔금 대금 납기일이 낙찰자에게 우편으로 통보됩니다. 우편을 받기까지 약 삼 일에서 사 일이 소요되기 때문에 경매법정에 유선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 번 잔금 납부. 최고가 매수인이 되면 정해진 삼십 일 안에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 비로소 소유권이 넘어오게 됩니다. 낙찰 영수증으로 경락잔금 대출을 실행하셨다면 은행에서 법무사를 통해 잔금 납부와 소유권 이전까지 한 번에 해결해 주기 때문에 보증금 십 퍼센트와 대출금액 이외의 부족한 금액을 법무사를 통해 안내받고 납부하시면 됩니다. 십이 번 배당기일. 낙찰자가 잔금까지 모두 납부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약 일 개월 뒤에 배당기일을 정해서 채권 관련자들에게 배당을, 즉 돈을 나눠주게 됩니다. 만약 배당을 받아야 할 임차인이 있다면 배당을 받을 때까지 명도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물론 소유권이 낙찰자에게 넘어왔기 때문에 협의는 시작할 수 있겠지만 법원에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일 개월 이후까지는 원만한 협의가 필요한 시간이지 낙찰자의 명도의 시간은 아닐 수 있습니다. 배당받아야 할 금액이 얼마인지 낙찰자와 임차인의 상황이 모두 고려되어야 가장 좋은 협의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명도가 경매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라 생각하시겠지만 등기부, 물건 진행 현황, 임차인의 임차 조건 등으로 어느 정도 경매의 시작과 끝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가 있는 상황에서 현장 조사와 채무자 또는 임차인을 만나야 시작부터 서로의 공감을 높여 원만한 협의가 진행될 테니 경매의 시작과 끝을 모두 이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열두 단계로 경매를 나누어 설명드렸습니다. 권리분석 방법과 경매 용어와 같이 세부적인 이론도 물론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경매의 흐름, 즉 구조 뼈대를 이해한 후에 세부적인 경매 지식을 넓혀가신다면 훨씬 더 빠르고 크게 발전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경매는 어떻게든 싸게 낙찰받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저의 지난 과거를 생각해보면 경매를 잘한다는 건 최대한 많이 낙찰받아서 빠르게 매도해 수익을 내는 것인 줄 알았지만 경매의 시작부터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이해와 함께 일 차부터 꼼꼼하게 체크하고 임차인의 입장을 이해해서 원만한 협의를 하는 것이 결국 내 소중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이십, 삼십 명 이상이 경쟁하는 소형 주거용 부동산에서는 결국 누가 가장 높은 입찰가를 쓰냐가 낙찰자가 된다는 것을 일찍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부동산 사이클에 맞는 투자 방식과 투자 종목까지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어야 진정한 경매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경매 투자를 고려하고 있거나 막연한 두려움에서 한 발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면 이 영상을 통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되는 영상 제작을 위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래의 링크를 참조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